문재인과 친문 세력의 행태를 봅시다. 새로운 미래, 새 미래 민주당. 그래서 이제 당명이 바뀌었어요. 이낙연 당이죠. 그 이재명 일극체제의 대안이 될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줄여서 부르면 새민주당 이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새민주당, 새미래 민주당, 새민주당 이렇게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김종민 의원이 탈당으로 원외정당이 된 새로운 미래가 7일 새미래 민주당으로 당명을 바꿨어요. 그래서 내가 묻습니다. 문재인은 윤석열의 폭주에 대해 강력히 규탄한 적이 있는가? 없습니다. 문재인은 불의와 불법 앞에 언제나 침묵했던 사람 아닌가? 그런 사람이죠. 그런데 이 새 민주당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친문 세력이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문재인. 12월에 김경수가 귀국하면 조국과 전병헌, 전병헌은 그 새미래 민주당의 지금 대표예요. 새미래 민주당의 전병헌은 누구냐? 전병헌은 누구냐? 이 친구가 그 정무수석, 문재인 정부의 초대 정무수석을 했던 친구예요. 윤 정부 폭주의 연합과 연대로 저지 역할을 당부했어요. 누가? 누가? 문재인이. 연합과 연대로 저지를 해야 된다. 윤석열 폭주의 연합과 연대로 저지 역할을 당부했어요. 여야 정치권 친문계 다시 세력화하려고 하는 거죠. 문재인 전 대통령이 최근 김경수 전 경남지사와 조국 대표, 전병헌 새로운 미래 대표 등이 연대해 윤석열 정부 폭주를 저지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알려졌다. 전병헌은 아까 얘기했듯이 문재인의 초대 정무수석했어요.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문재인은 윤석열의 폭주에 대해 강력히 규탄한 적이 없습니다. 문재인은 불의와 불법 앞에 언제나 침묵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제 김경수, 조국, 전헌병을 불러서 윤석열 정부의 폭주를 막으라? 그럼 뭐야? 민주당은 폭주를 막지 않고 있나? 폭주를 막을 사람은 오히려 <laughs> 이재명인데 지금 누구누구를 불러서 한다는 거야? 문재인은 누구, 어느 당 사람이야? 지금? 민주당 사람이잖아. 근데 왜 다른 당에 있는 사람을 불러다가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지? 야 의원들, 윤 추석 선물 거부에 전병헌은 밴댕이 소갈딱지라고 얘기했어요. 전병헌 명절 선물 교환은 미풍양속이고 선물 거부해서 강성 지지층 선동물로 이용하고 있다. 그러니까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일부 의원들이 SNS에 윤석열이 이런 선물을 보내왔어요. 그랬더니 윤석열 선물 거부 운동을 릴레이로 인증하고 있어요.
전병헌이 어떤 인물이냐? 전병헌이 왜 이러냐? 전병헌은 그 이전에 롯데 홈쇼핑에서 그 뭐지? 그 쿠폰 몇백만 원짜리 쿠폰들을 다 돌렸어. 전병헌 통해서 돌린 거지. 그것이 발각이 됐어. 그래서 뇌물죄에 걸렸어. 전병헌은. 선물인데 받아야 된다는 거지. 와, 이런 놈들이 정치를 지금까지 해왔던 거야. 앞으로는 이런 선물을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법으로 금지시켜야 돼요. 아, 이놈들이 머슴들 아니야? 머슴들끼리 지들이 돈 쓰고 맘대로 하는 거야 지금. 이게 어디 무슨 근거가 있어? 왜 이런 짓을 하지? 100만 자영업자가 소상공인을 포함해서 100만 명이 자기 사업을 다 접었어요. 이거 금융위기 이후에 최대 숫자야. 100만 명이. 25만 원씩 뿌리면 그것이 돌고 돌아서 그 수요를 만들어내가잖아. 내수를 만들어내잖아. 그러면 동네 가게가 산다고. 그러면 수요가 높아지니까 그다음에 생산이 많아질 거 아니야. 생산이 많아지면 그러면 밑에서부터 뭐가 온기가 생기잖아. 온기가 생기면 그것이 그 위로 올라가고 또 그 위로 올라가고 전체적인 내수 시장이 살아난단 말이야. 지금 수출도 안 되잖아. 이런 놈들이 그걸 전략해가지고 온 시민들한테 25만 원씩만 나눠줘봐. 얼마간 버틸 수 있지. 아, 이런 나쁜 놈들이, 그냥 친문 세력은 한결같이 아주 더러운 놈들이야. 미풍양속은 이놈아 무슨 미풍양속이야. 선물을 주는 게 다 뇌물이지. 선물과 뇌물도 구별을 못해 이놈들이. 자기 잘 봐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에이, 빌어먹을 놈들 진짜. 우원식이 예방했어요. 현 의료 상황 현실적 문제 국회 해법 잘 찾아야. 나도 할 말이다 나도. 아이고 등신들. 하여튼 이게 기대할 것이 없는 놈들끼리 모여서 뭐가 나오겠냐고 저 머리통에서.
김부겸 또 한 말씀 하셨어요. 계엄령 준비설 뜬금없고 가능성도 없어. 아유, 나 이 김부겸은 지금 우리 시대가 뭘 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는 인간이 아니야, 이게. 오랫동안 고위공직으로 있으면 사람이 이렇게 바뀌어요. 공부를 안 하거든. 시대가 어디로 바뀌는지 이해를 못 하거든. 이런 놈들이 지금 우리나라를 지다. 그러니까 문재인의 신뢰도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거야. 문재인이 처음에는 김대중보다도 높은 수준에 있었어요. 15.1이잖아. 그러다가 지금은 9.2로 떨어졌어요. 김대중은 올라가고. 맨 위에 노무현이에요. 그 밑에 박정희, 그 밑에 김대중, 그 밑에 문재인이야. 이 밑에는 뭐 말할 것도 이명박, 이승만, 박근혜. 문재인이 왜 이렇게 떨어졌을까? 퇴임 후에 하는 짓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하는 짓 때문에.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고 쥐떠들고 있는 거야, 계속. 그러니까 이런 사태가 나오는 거야. 40대 남성들, 지금 우리나라 중추잖아. 완전히 허리야. 40대 남성들이 딱 우리나라 이게 지금 붙들고 있는 거죠. 가장 일을 많이 할 때지. 40대 남성 2024년 금년에 문재인 신뢰도를 1.8%. 처음에는 2022년은 잘 모르고 15.6% 갔다가 6.6, 아이쿠, 이 문재인이 등신일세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6.6%로 떨어졌다가 금년에 들어와서는 더 떨어진 거지. 18세에서 29세 여성들은 올라갔어 오히려. <laughs> 이건 왜 올라갔는지 난 설명할 수 없어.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서울 거주자들은 12.3%. 지금 40대 전국에 있는 남성들이 다 이꼴로 지금. 문재인은 자기 신이 왜 이렇게 됐는지에 대해서 전혀 이해하지 못해. 그러니까 이 멍청한 거. 아니, 그러니까 그 재임 기간 동안에 5년 동안에 자기가 뭘 하고 싶은 게 없어, 이 사람은. 그냥 지지율만 높이면 된다고 생각해요. 거기에 그 부하 내동한 애들이 그 대규모 그 이 거대 유튜버들이야. 그런 놈들 틈에 껴가지고 그냥 있어빌리티만 만든 거지. 있어 보이게만 하면 되는 거야. 탁현민 시켜서. 그리고 다 뭐가 있는 줄 알았어. 아니, 퇴임할 때까지 아무것도 없었던 거야. 아무것도 없었어. 이런 나쁜 놈이 있나.